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진도 나가봅시다. 갈래는 드라마 대본이고 촬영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시나리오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용어와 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고 있어야 하고, 성격 애상적이다, 이거 슬프다 그 얘기예요. 신파적이다 비슷한 말입니다. 비극적인 결말을 통해서 눈물을 자아내는 이야기, 이걸 신파라고 합니다. 제목의 의미는 뭐냐면 가족과의 이별을 통해서 그 가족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 자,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단 중심인물, 죽음을 맞이하는 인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이해하면 되고, 요 인이라는 인물의 성격은 굉장히 인간미 넘치는 사람이다. 가족에 대한 사랑이 강하고 그 다음에 인간, 따뜻한 인간미를 갖고 있는 인물이다. 요렇게 이해하고 내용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핵심 정리합시다. 자, 소설보다 오히려 디테일하게 파악해야 되는 면들이 좀 많습니다. 일단 딱 보면 이렇게 등장인물이 누구다 하고 소개하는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해설입니다. 그리고 해설이 끝나고 나서는 더 이상 해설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전부 지시문이에요. 등장인물 또는 무대 또 이런 장치들을 지시하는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장인물 인이, 가정주부, 아내, 남편인 정철은 의사, 딸, 큰딸 연수, 아들 정수, 그리고 시어머니가 있는데 중증 치매 환자입니다. 앞부분 줄거리는 그냥 당신들이 한 번씩 읽어보면 되고, 자궁암 말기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장면으로 갑시다. 자, 여기 씬 넘버 오십일. 이렇게 씬 넘버 옆에는 주로 장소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촬영은 어떤 특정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장소를 중심으로 전개된다. 씬 넘버가 건너뛸 때는 이렇게 씬 넘버 오십구 이러면 장소도 변경이 되고 시간도 달라졌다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인이가 변기 위에 앉아있는 할머니에게 속옷을 갈아입히고 있어. 치매 환자이기 때문에 어떤 실수를 한 것 같아. 인이가 할머니의 눈을 보면서 좋아요? 하고 물어봐. 할머니는 대답이 없어. 쪼그려 앉아서 눈높이를 맞추는 거지. 개운하지? 하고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인이의 마음을 알 것 같은 표정을 짓습니다. 눈물을 참고 꼭 세습 시간 내에 차마 눈을 못 보고 이별이 다가왔다는 것 때문에 좀 슬픈 마음에 나 먼저 가 있을게, 빨리 와. 자, 내가 먼저 죽을 테니까 따라오라는 얘기죠. 싸우다가 정든다고 정이 많이 들었네. 객지 생활할 때 애들도 없고 외롭고 그랬는데 내 옆에 있었는데 밉다고 해도 가끔은 아꼈다가 주곤 했는데 추억을 떠올리고 있죠. 어머니 이제 기억 하나도 안 나지? 치매 걸렸으니까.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연수, 딸의 목소리가 들려와 엄마 하고 밖에 화장실 밖에서 딸이 엄마를 부르고 있는데 화면에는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효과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가 화면에 등장하지 않고 목소리만 들릴 때는 효과음 이렇게 표시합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밖에 대고 연수를 쫓아내요. 아마 며느리와 함께하는 오붓한 시간이 좋게 느껴진 것 같아. 할머니를 보고 정신이 드는가 싶어서 아까 미안해요. 내 마음 알죠? 자, 내 진심은 알고 있죠? 자, 요 아까라는 거는 이 우리 교과서 밖의 사건인데 이제 인이가 자기 죽음을 맞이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이 시어머니야. 왜냐하면 시어머니를 돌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같이 죽으려고 합니다. 예. 그 이제 먼저 사실 시어머니를 죽이려고 하다가 어, 이제 그게 실패하는데 이제 그 사건을 얘기합니다. 이런 말 하는 거 아닌데 혀라도 깨물어. 나 따라와요. 아범이랑 애들 고생시키지 말고 기다릴게. 자, 여기에서 요 내용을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육 번 보면 이 내 마음이라는 건 뭐냐면 오 번이야. 돌봐줄 사람이 없는 할머니에 대한 걱정이 먼저인 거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식구들에 대한 걱정도 물론 있겠지. 근데 따뜻한 인간미를 중심으로 생각할 때 이 어머니에 대한 걱정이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안방입니다. 자, 시간도 바뀌었고 공간도 바뀌었어. 남편이 넥타이를 메고 어딜 같이 가자고 하나 봐. 쉬고 싶은데 힘들어. 조용한 데 가서 쉬고 싶다면서 안 힘들 거야. 옷 다 입었는데 가보자. 자, 한번 가보지 뭐 하고 어, 나갈 테니까 먼저 나가요. 애들 기다리겠네. 힘들게 일어나는 인이를 본다. 할머니 방입니다. 자, 씬 넘버가 이어지고 있죠. 할머니 손을 잡고 아범이 좋은 데 데려간대. 나는 지금 그냥 이 집이 조금 무섭네. 정 떼려고 그러는지. 그러니까 죽을 날이 가까워 오면서 떠나기 무서운 마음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겠지. 소란 피우지 말고 있어요. 자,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인이가 나 가요 했더니 어여가 합니다. 흐르는 눈물을 닦으면서 네 갈게요 라고 해. 자, 여기서는 표면적으로는 이제 남편과 함께 그 지어지고 있는 요 집 전원주택으로 떠나는 장면인데 심층적으로는 인이가 시어머니보다 먼저 죽잖아. 그러니까 엄, 어머니 나 먼저 갈 테니까 죽음으로 가니까 어머니도 따라와야 돼. 자, 요런 인사처럼 느껴집니다. 그쵸? 자, 차 아니에요. 자, 이동하나 봐.
손을 잡고 정수는 시선을 외면하고 있고 인이가 정수의 손을 잡고 뒷거울로 운전하는 연수를 보고 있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됐는지 알겠네. 딱 봤더니 차, 운전석에는 딸 연수가 타고 있고 정철은 요 조수석에 타고 있겠네. 뒷자리에 인이와 아들 이 정수가 있겠네요. <clears throat> 전원주택 앞에 도착합니다. 연수가 정철의 안전띠를 풀어주고 몸을 뒤로 돌려서 엄마를 봤어. 다 왔어요. 여기 우리 집이잖아. 내가 연수랑 대충 정리했어. 그 사이에 전원주택이 다 지어졌나 봐. 자, 들어가자 하고 이제 보따리를 들고 내립니다. 인이가 집을 한번 보더니, 자, 정수가 눈물을 참으면서 창밖만 보고 있어요. 손을 잡고 정수의 엄마 봐야지 힘들게 고개를 돌립니다. 마음 아픈 것을 참고 난방 단추를 모두 채워주고 엄마 내일이라도 다 쉬었다 싶으면 갈게. 울어. 자, 아마 인이가 아빠와 함께 전원주택에서 남편과 며칠 지내다가 가기로 했나 봐. 자, 여기서는 일단 그 엄마들이 그런 습관이 있잖아. 자식들의 옷매무새를 잘 가다듬어 주려고 하는, 자, 그런 습관처럼 보이고요. 정수가 고개를 젓습니다. 인이가 장난처럼 나 누구야? 엄마. 다시 한번 불러봐. 넌 다 잊어도 엄마 얼굴도 웃음도 잊어버려도 엄마 뱃속에서 나온 건 잊으면 안 돼. 자, 반지를 빼서 정수 손에 쥐어주면서 이거 네 마누라 줘. 보통 어머님들이 이제 아들 기 장가 갈 때 며느리 될 사람에게 주라고 반지 같은 거 물려주는 그런 뭐 관습이 있잖아. 정수가 이제 놀랐어. 잊어먹을까봐 그래. 그러니까 사실 인이는 자기가 정수가 결혼하기 전에 죽을까봐 미리 주는 건데 죽을까봐 그래. 이건 좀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잊어버릴까봐 그래 하고 이제 반지를 줍니다. 아무리 잊어봐도 이거밖에 줄 게 없네. 미안해. 자, 이렇게 됐어. 정수가 이를 앙다물고 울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아들에게 이 반지를 주는 장면인 거지. 인이가 정수를 떼어내고 잠깐 내려봐, 누나랑 할 얘기가 있어. 자, 연수가 이제 아직 앞에 앉아 있는 거야. 연수의 엄마가 아무래도 정신을 놓칠 것 같아. 엄마 연수 사랑해 알지? 저도 사랑해요. 그래, 사랑해 많이. 너는 나야. 엄마는 연수야. 네. 이제 동생 데리고 가. 엄마 아버지랑 좀 쉬어야 되겠다. 자, 이 얘기는 네가 엄마 대신에 가족에게 엄마 역할까지 같이 해야 돼. 이 얘기하는 거지. 전원주택 앞에 왔습니다. 자, 차를 배웅하고 정철이 집안에 들어가고 문을 열고 나와. 인이는 손을 흔들고 뒷거울로 그런 인이를 본다. 딸내미가 마지막으로 엄마 모습을 보고 결말입니다. 전원주택의 부엌이야. 지금 저녁이 됐어. 그 도착한 날에 저녁인 거야.
정철이 상을 차리는 모습, 죽을 떠먹여주고 받아먹고 거실로 차를 마시면서 뭐 서로 이제 서로를 위하는 장면 이렇게 나오고, 그냥 향이 좋은 차야. 꼭 신혼여행 온 것 같네. 우리는 신방도 못 차리고 산 거 알지? 말년에 복이 트인다더니 이런 날이 오려고 그랬나 보네. 당신은 좋겠다. 이 심각한 분위기를 좀 가볍게 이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겠죠? 이런 집에서 앞으로 십 년은 더 살겠지. 씻을래? 자, 화제를 바꿉니다. 심각한 이야기로 흘러갈까봐. 힘들어. 힘드니까 씻어줄게. 자, 씻고 욕실 밖으로 나왔어. 요렇게 보면, 아, 욕실 밖으로 나온 게 아니지. 미안. 자, 요렇게 보면 욕실 밖, 요렇게 지금 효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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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음이야. 왜? 두 인물은 욕실 안에 있고 욕실 바깥 장면만 비춰주고 있는 거야. 욕실 안에서 두 사람의 대화가 흘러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물소리가 난다. 장면 하나 생략하고 침실입니다. 조금은 어두운 따뜻해 보이는 인이 정철 낯설고 멋쩍게 걸터 앉았다. 텔레비전에도 하나 사다 놓을 걸 심심하네. 소원이 있어. 무덤 만들어줘. 답답해서 싫다고 화장해달라며. 우리 엄마 화장하니까 별로더라. 강에 뿌렸는데 여기저기 어디 뿌렸는지도 모르고 여기 가서 울다 저기 가서 울다. 당신하고 애들은 그러지 말라고. 자, 나 죽고 나서도 나를 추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겠지. 당신은 나 없어도 괜찮지? 잔소리 안 하고 좋지 뭐. 자, 요거 역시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고 싶어서 하는 농담이겠죠? 그래서 마음과는 반대로 표현하니까 반어적이다. 싫어. 보고 싶을 것 같아. 고개를 끄덕입니다. 언제, 어느 때, 다. 굉장히 슬픈 대사지. 다 언제. 자, 사랑해. 뭐 얼마나 사랑하는데? 뭐 이런 대화겠죠? 했더니 아침에 출근하려고 넥타이 맬 때, 또 맛없는 된장국 먹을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술 먹을 때, 술 깰 때, 잠자리 볼 때, 잠 깰 때, 자, 일상에서. 그리고 어머니 망령 부릴 때, 사건 있을 때, 연수 시집 갈 때, 정수 대학 갈 때, 큰 이벤트 있을 때, 그 녀석 졸업할 때, 설날, 추석날, 아플 때, 외로울 때. 빨리 와. 심심하지 않게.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 의미는 아니겠지, 그치? 당신도 빨리 나와 함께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 의미는 아니겠지. 아, 요 말이, 요 설명이 참 적절한 것 같아. 죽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인의 마, 인이의 마음이 약해지고 그런 차에 나오는 일종의 투정인 거죠. 눈물을 흘립니다. 뽀뽀나 한번 해줘라. 입을 맞춥니다. 두 사람이 안고 울어요. 고마웠다 하고 슬픈 장면이 지나고 씬 넘버 칠십사입니다. 자, 좀 전에 요 두 사람의 장면이 침실에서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장면인 거야.
정원에서 돌을 고르고 행복한 두 사람, 화장실에서 등목해주는 인이 밥을 먹여주고, 자, 행복한 일상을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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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해서 쫙 이어붙였으니까 몽타주겠죠. 전원주택 전경, 새벽에서 아침이 됩니다. 침실 가득 햇살이 들어와. 그러니까 뭔가 슬픈 예감이 좀 들어. 잠이 들어있고 물기 가득한 눈으로 안고 있어. 여보, 여보, 대답이 없어요. 자, 그때 아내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인으로서의 아내. 대답이 없고 이를 다물고 웁니다. 뺨 위로 눈물이 흐르고 편안하게 잠들었어. 카메라가 멀어지면서 엔딩. 자, 요게 이제 그게 마지막. 기억해야 되는 거는 효과음 나오는 장면과 몽타주 기법 쓰이는 거, 그 다음에 어, 대사와 적절한 요 행동 지시문, 자, 이런 것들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 자, 몽타주 기법을 통해서 슬픔이 심화된다. 행복한 일상을 통해서 두 사람이 이별이 가까워졌다는 걸 더 대비가 되니까. 음, 요거는 그냥 이야기했던 것들이니까 쭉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것들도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 다음에 봅시다. 얘는 극인데 만약에 이걸 소설로 썼더라면, 자, 소설의 특징과 극의 특징의 대, 대비라고 생각하면 되고, 극이라는 거는 인물의 대사와 행동과 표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드러낸다. 이게 왜 간접적이냐 하면은 관객을 통해서 관객이 추측하도록 한다. 그런데 소설이라면 서술자가 인물의 심리를 직접적으로 말해줄 거다. 요게 서술자의 존재와 이 그거에 따른 특징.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드라마가 아니라 연극이라면, 자, 수정해야 되는 내용은 연극 무대이기 때문에 좁은 차 안이라는 배경은 관객에게 잘 어, 눈에 띄지 않는단 말이야. 무대의 장치가 너무 작아, 이 무대의 장치가 너무 좁아지면. 그래서 배경을 좀 더 넓은 쪽으로 바꿨을 것이다. 소품을 준비해야 되니까 단추가 있는 옷을 입어야 했을 거고, 건네줄 반지도 마련해야 된다. 집중할 수 있게 음향 효과는 웬만하면 넣지 않고 마지막에 슬픔을 극대화하는 음악을 넣을 수 있겠다. 자, 하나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이런 특징이 있어요. 요 반지를 건네주는 장면에서 인이가 반지라고 얘기하지 않아. 자, 이거 네 마누라 줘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연극이라면 이거라고 안 하고 반지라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무대가 이렇게 있고 객석이 이렇게 있어. 아무리 가까워도 너무 작은 소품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관객은 이게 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연극 무대에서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정보를 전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지 네 마누라에게 줘 라고 했을 거다. 연극이었다면 반지라는 대사를 분명히 집어넣었을 거다. 이 정도가 아, 특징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장으로 가서 네. 자, 여기서는 엄마와 마지막 이별을 준비하는 가족의 심정, 이별을 형상화하기 위한 영상 기법 장치, 자, 몽타주, 요거 가장 특이했던 거. 그 다음에 작품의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뭐 다른 거 특별한 거 없고, 인이가 이별을 맞이하는 대상들, 할머니, 정철, 정수, 연수, 각각의 내용들 눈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심 소재 반지와 무덤 두 가지 있었다. 음, 어려운 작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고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것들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 문제집에 딸려있는 문제들 풀고 새로운 문제 풀면서 또 새로운 정보들이 있으면 그때 이야기합시다. 갈래의 특징은 현장에서 이야기를 할게요. 요거는 조금 전달할 것들이 내용이 어렵다 보니까 영상보다는 그냥 직접 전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